쳐다보는 거. 왜 저래? 좋아, 좋아.
다롱아, 너 조심해라. 얼음에 빠진다. 야, 거기 조심해. 됐어, 됐어. 여기도 하나 뚫고.
왜? 세 개?
아니, 두 개.
여기 있잖아.
어?
여기 저기서 찍으면 되잖아. 그거 얼- 얼음 깨질까봐 그래.
안 깨져. 여기 얼음이 왜 깨져?
가까이 붙여놔. 찍기 쉽게.
아이, 진짜. 봐봐라. 이렇게 두꺼운데, 이씨. 아우! 야, 여기는 엄청 두껍다, 야.
어, 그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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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어, 뭐 낚시로 오자 그래갖고. 아유.
아. 아.
야, 고기가 지금 돼, 이게?
아.
싸가놨어.
일단 우리 담궈 보자고. 예?
알았어.
어. 뭐 안 되면 뭐
아, 다롱이 왜 데리고 온 거야?
바람 쐬러. 다롱아.
아유.
야. 자. 작은 거 하고,
작은 거 두 개 끄는 거야?
어. 어, 그거 하나. 아, 자, 낚시해 보자고. 우리
운동이나, 운동이나 하게 냅두지, 이거.
혼자 심심하잖아. 아유. 뭐 몇 시간, 지금 더 시간 했나? 야, 뭐야?
어?
비 오는데?
아니야. 한, 한 시간 반밖에 안 됐어.
한 시간 반? 아이씨.
예.
배 안 고파?
예? 고프지. 돈 있어?
돈 안 가져왔는데? 넌?
야, 근데, 야, 여기, 야, 여기까지인데 배달이 올까?
뭐 짜장면? 짬뽕?
짜장면 밖에 더 있어.
배달이 올까 안 올까? 나는 모르겠는데, 자. 너 단골, 단골 없어?
그냥 시켜볼게. 아씨, 오케이.
일단 되나 안 되나? 짜장면 한번 시켜봐봐.
짬뽕 먹어야지, 임마.
아, 그래. 나, 그래.
추운데.
어, 짬뽕. 응, 자. 고기 잡히나 안 잡히나 잘 보고.
야, 다롱이는? 쟤 뭐 시켜?
다롱이 볶음밥 먹어.
야, 뭐 먹을 거야, 너, 다롱이?
너 뭐 먹을 거야, 다롱이?
쟤 볶음밥인데, 뭐, 딱 보니까.
다롱아, 너 뭐 먹을 거야? 볶음밥? 아니면은 짬뽕은 좀 그렇지. 어, 볶음밥 밥으로 먹어라.
여보세요? 형, 저예요.
짬뽕 두 개, 볶음밥 하나. 근데 볶음밥 갖고 오실 때 일회용 그릇으로 하나 좀 갖다 주세요. 여기 어디냐면 판대. 그쪽 오시면 전화 주시면 돼요. 그럼 내가 걸어 나갈게요. 네.
어우, 이야, 대단한데. 어이, 자, 엄지척 한번 해줘.
어?
엄지척. 아이, 대단해. 이야, 여기 엄청 먼데 오네. 역시. 그거 가만 냅둬야 돼. 어. 그 찌야, 그 움직이면은 이제 드는 거야.
어.
음.
움직이잖아, 지금.
아니야, 아니야.
근데 난 낚시는 사실 재미없어.
뭐, 놀만한 게 없잖아.
야, 그 영상 이렇게 찍어갖고 사람들이 보냐?
그럼 뭐 낚시하는 거 많이 보더만.
야, 졸로 도 던져갖고, 어? 저 안에 딱 들어가면은 짬뽕을 그냥 여기서 먹는 거고, 어?
어.
저게 안 들어가면, 어? 너나 나나 안 들어가면 얼음 깨고 들어가서 짬뽕 먹는 거 어때?
아, 그러니까 여기 얼음을 동그랗게 깨갖고,
아니, 아니, 똥 저, 저 깨져 있잖아, 저기. 돌.
아이, 저기는 조그맣게 깨야지. 그럼 다 놓지.
알았어.
조그맣게 깨갖고 돌로 볼링, 볼링 치듯이 굴려갖고 거기 놓으면, 놓으면은 얼음에 들어, 안 들어가고, 못 놓으면은 얼음에 들어가서 짬뽕 먹자 이 말이야?
밀어. 그치? 그래.
와, <laughs> 너 엄청난 애다 아주.
<laughs>
야,
한번 해볼까?
좋아.
나는, 난 물속 들어가는 건 자신 있어.
아, 좋아. 남자인데 그래도 좋아. 알았어. 해보자. 자, 일단 저기 팔게. 이쪽.
어, 그래, 좋아.
아유, 별걸 다 하네. 다롱아, 그쪽 안 돼. 오케이. 여기 누면은 여기 물속에 들어가서 안 먹을 수 있고, 못 누면 물속에 들어가서 짬뽕 먹는 거야.
그치? 어, 알았어.
좋아.
이걸 빠지게.
일로 나와. 일로 와, 일로. 일로 와.
정갈이 하나 없고.
일로 와. 어. 일로 와. 어. 자, 여기야.
굴려서 넣게 아니면 던져서 넣게?
이거 해야지, 그러면서. 어. 먼저 해.
아씨.
두 번.
한 번만 해. 아유.
아, <laughs> 좋아.
아, 빗나갔어.
야, 너 영명미 몰라, 영명미?
아씨.
아유, 참, 자.
불려야 돼? 어? 아, 됐어.
아, 야, 씨. 우리 들어가는 거야?
들어가야지.
야, 두 번 해자.
아니야, 한 번에 끝내. 아니, 됐어.
아,
씨. 그냥 안에 들어가서 그냥 먹어. 네, 얼음.
진짜 들어가는 거야?
그럼. 야, 넌 그게 멋있어. 어? 약속 지키는 거. 넓게 파.
옷은?
옷은 벗고 들어가야지.
홀딱 벗고?
어. 넌 빨개 벗고 들어가.
그래도 걸칠 건 걸쳐야지.
웃음까진 벗어야 돼.
오! <laughs> 야, 손이 얼어.
어, 한번 재보자.
어우.
오. 어우.
어우. 진짜 들어가? <laughs>
어. 야, 하지 말자, 우리 이거. 야. 야. 오, 추워.
야, 얼음 좀 가까이 비춰봐봐. 여기 얼마나 뚫렸나 봐봐.
이 정도면 뭐 충분하지 뭐.
깨다가 옷 다 젖네. 다 젖었어. 다롱아, 넌 들어가지 않아. 겁내지 마. 이 정도면 됐지?
음, 이 정도면 됐다.
됐어? 어휴, 짬뽕. 아유, 예, 감사합니다. 자, 짬뽕도, 짬뽕 왔습니다. 야, 단무지. 아, 우리 다롱이 볶음밥, 짬뽕 두 개. 자, 일단 다롱이 밥을 좀 여기다가 덜어 주겠습니다.
아, 우리 다롱이도 밥을 먹어야 되니까.
잘 먹나, 다롱이가?
아유, 쟤는 없어서 못 먹어.
이거
어.
개, 개밥 시키는 데는 없잖아.
아, 개밥 시키는 데 없지.
<laughs> 개밥을 시켜줘야 되는데, 어? 야, 오, 됐어.
이, 또 손맛, 이거 비벼서, 장은 또 비벼서 줘야지 맛있어. 어, 아유, 다롱이 아주 잘 먹겠네. 어. 자, 아유, 어, 맛있는데?
아, 맛있어 보인다.
아유, 좋아. 다롱이 밥. 어, 세팅을. 좋아, 좋아.
이렇게 해놓고, 어우, 짬뽕, 어우, 뭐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
어.
어우, 어우,
<laughs> 아.
야, 네가 여기야, 여기야.
어? 나 저쪽에.
나 이쪽 할게.
자, 이렇게 딱 세팅이 돼 있습니다.
야, 다롱이 국물 안 먹잖아, 이거.
예. 어, 그, 어.
이거 다롱이 거.
음, 다롱이 거. 어, 어, 부지직 부지직 한다.
오, 야, 얼음 깨질라 그래. 야, 야, 저로 가, 저로 가. 야, 갖고 들어갑시다. 빨리 끝냅시다.
어.
야, 젓가락을, 어우, 갖고 왔구나, 젓가락.
아, 벗어야 되는 거야?
어, 벗어야지.
우!
어우, 추워.
<laughs> 와, 야, 이거.
야, 위에다 올려놔. 이거 비, 지금 빗물 묻으니까.
아, 야, 비가 오는데? 이 비 오는데 진짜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아. 음. 으아. 괜히 해자 그래갖고. 으아. 엄청 춥습니다, 지금. 어우. 어, 장난 아닙니다.
어, <laughs> 추워.
어우. 야, 빨리 벗어. 빨리 가게.
야,
어우, 추워. 어우.
반바지 입었어?
아니, 나 아까 운동 나올래 네가 낚시 가자 그래갖고.
어, 나 팬티인데?
어때?
아, 좋아. 아이씨. 에라, 모르겠다. 에이.
우.
어, 반만 내리고 <laughs> 들어가면 안 될까? 야, 운동 좀 해, 운동. 어, 어, 어.
어우, 추워.
아, 나 반바지, 반바지. 아, 안 되겠다. 반바지. 차에, 차에 갔다 올게. 어, 반바지. 야, 차에 있더라.
있어. 들어가 벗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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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오, 오, 어, 어, 어. 아이고, 자꾸 열렸냐. 어우, 어우,
들어가 봐.
하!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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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에이씨. 야, 야, 빨리 뜯어. <laughs> 나 이거. 아! 야! 와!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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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응, 응, 야, 어, 응, 이리 와서, 다영아. 이리 와.
어! 음, 음. 여러분 맛있습니다. 짬뽕. 음. 야, 이쪽 따뜻하냐?
나 이렇게 맛없는 짬뽕 처음 먹어보네. 아우.
야, 뭐 시원하고 좋은데 뭘. 음.
야, 다롱이, 응. 단무지도 먹고.
아우. 짬뽕 이렇게. 어우. 야, 들어가.
아. <laughs> 어, 어, 야, 야, 우리 이렇게 먹자. 안 되겠다. 어, 어.
음. 여러분, 얼음 속에서 먹는 짬뽕은 빨라져요. 이게 천천히 음미하면서 먹을 수가 없어요.
어.
얘는 뭐 얼음 속에 들어가서,
이거 똑같은 거야. 자, 너, 누워서, 아, 야, 어, 어때?
응? 에이, 뭐 자신 있다 그러더니 자신은 뭐, 음,
이거 똑같은 거야. 여기 얼음에 앉아서 먹나? 이거 자, 물 뿌려가면서 먹나? 아유, 참.
야, 홍합은 얘 갖고 온 거야 이거. 어이, 먹지도 않는다. 음.
내가 홍합 진짜 좋아하거든?
음.
근데 와, 오늘은 먹기 싫다.
야, 무슨, 야, 들어와.
어.
무슨 따뜻해.
아유, 오늘,
얘는 나한테 안 돼요. 아무것도. 아유.
아, 음,
아유, 좋네.
아, 우리 다시 이런 내기 하지 말자. 안 되겠다 이거.
음.
음! 아우, 추워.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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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시려.
음. 아.
어우, 어우, 요, 요, 요렇게, 요렇게 좀 먹자. 어우, 어우, 추워. 어우, 어우, 옆구리, 어우. 야, 다롱이 다 먹었어 벌써.
아. 여러분, 물속에서 한번 들어오는 거 한번 해보세요. 아, 아주 그냥 시원합니다.
야, 곱빼기 시킨 거야? <laughs>
아니,
다롱이 이제 저리 가.
아는 사람이라 더 갖다 줬나 본데.
응, 가. 안 돼. 다 먹었잖아, 니 거. 가. 어, 어.
아, 나 믿어도 싫어.
나가, 일로. 가.
어.
어.
아.
어.
음. 아유. 다른 거 있어? 국물 줘봐.
아우. 어, 이게 엉덩이야?
국물 줘봐. 음.
얼음이야. 아우.
아유. 아유. 뜨끈뜨끈 좋다. 아.
다롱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얼른 우리 가자. 아우, 아우, 아우.
아우, 아우, 바로 나왔다.
어, 어, 어.
아우. 아.
다롱아 모자라? 아이고, 미안하다. 내가 너 굶겼나 보다. 자, 다시. 아유, 갖다 줘야지. 아유, 아유, 발 시려. 자, 갑니다.